이거 다 분들이.
네. 안녕하세요.
Good morning. 어제 아주 잘 잤습니다. 어제 9시간 잤어요.
아, 진짜 잘 잤어. 일단 오늘의 아침입니다. 아침은 그래도 괜찮은데?
오늘 밤엔 라면 끓여달라고 하자. 2개 있고 불닭볶음면 3개 있어.
좋다, 좋다. 오케이. 나는 핫초코 먹어야겠다. 아예 새로 사왔나봐. 이건 우유입니다, 우유.
오호. 어제 핫초코를 그런 식으로 먹었어야 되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다라 헛에서 산타네입니다. 오늘은 킬리만자로 두 번째 날입니다. 어제 밤에는 비가 좀 많이 왔어요. 그래서 그런지 어제 잠을 난 여행 중 제일 잘 잔 것 같아.
진짜 잘 잤어. 어제 저희 8시, 7시 반 정도부터 숙소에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7시 반부터 누워 있었던 거지, 그냥.
맞아. 그래서 8시에 나는 잤는데 아우, 한 번도 안 깨고 너무 잘 잤네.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근데
이게 와이파이도 안 되고 할 게 없으니까.
그냥 저장해온 영상 조금 보다가 이게 궁금하다.
와, 완전 잘 됐어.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지?
저번에 분유가 킥이네.
이거 무슨 스프지?
그거 죽 같은데?
Porridge 같은 느낌?
나는 안 줘도 될 것 같아. 너 먼저 먹어봐.
냄새 좋아.
아니, 안 좋은데?
제발.
오늘은 일단 저희가 있는 만다라 헛에서 호롬보까지 1000m를 또 올려야 됩니다.
와, 오늘 3700 가는 거야.
오늘은 3700m까지 가고 1000m를 훅 가는 거다 보니까 조금 천천히 올라가서 한 6, 7시간 걸린대요. 근데 또 거기 도착해서는 이 다음 날에 4700m까지 또 올리기 때문에 그 고도 적응을 위해서 한두 시간 정도 또 고도 적응 훈련을 하는 날이어서 오늘 좀 힘들지 않을까?
이렇게, 아무튼 먹고 출발해 보겠습니다.
화이팅!
킬리만자로야, 내가 간다.
지금 시간은 6시 40분입니다. 이제 출발할 것 같아요.
Hello, Dixon.
Hello. Poa sana.
그래요.
Nice.
Hello, I'm Dan.
Hello, how are you?
Hi.
How did you sleep?
Yeah, very nice.
All right.
You? Good?
I'm sleeping very good.
Yeah, <laughs> you look.
비가 온다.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이게 3800m면은 저희가 히말라야에서 갔었던 그 ABC 바로 아랫마을 MBC 정도 되는 건데 MBC 가기까지 히말라야에서는 한 5일 동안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하면서 되게 고산 적응을 많이 했던 구간인데 여긴 지금 이틀 만에 3800을 가야 되니까
진짜 엄청 올리는구나, 고도를.
그래서 이게 과연 괜찮을지. 괜히 지금도 조금 걸었더니 심장이 뛰는데 이게 고산인가? <laughs> 이런 걱정이 돼.
아, 아니야.
오늘부터는 진짜 고산병의 위험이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조금 천천히 폴레폴레 가보겠습니다. 폴레폴레가 이 스와힐리어로 천천히 천천히예요. 지금 앞에서 저희 가이드 암단이 또 페이스 조절을 해주고 있는데 되게 천천히 걸어. 천천히 가봅시다.
They come to follow the other light. So it will be easier for you to see them.
이게 아프리카의 산입니다.
Yes, sir.
Hello, it's a video.
Hello. <laughs> Welcome to Kilimanjaro. It's a second day today. Tended to pole pole. Drink a lot. Take your time. Then everything will be all right.
Okay.
Yeah.
오케이.
<laughs> 저희 가이드랑 저 앞에 분은 저희 식사 챙겨주는 어네스트란 친구인데 지금 배낭에 화구를 달고 가고 있어요.
이게 포터가 많은 이유가 이 킬리만자로 입장할 때 포터 무게를 재더라고.
아, 20kg가 max잖아.
1인당 20kg 이상은 들지 못하게. 그래, 하늘 봐.
아, 하늘이 완전히 맑아졌습니다.
가이드가 오늘 날씨가 좋아서 view를 보기 좋을 것 같대요. 이게 흐리면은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
그치. 점점 맑아진다, 진짜.
비도 안 오고 이제. 근데 저희가 킬리만자로 뭐 후기 본 거랑 여기 오기 전에 갔다 오신 분을 봤는데 살이랑 뭐 얼굴이랑 다 벗겨졌더라고요. 화상 입어서. 이게 해가 세서
해도 세고 너무 높이 가니까 그런가 봐.
조심해야 돼. 모자를 꼭 써야 돼.
야, 민수야. 우린 끝난 것 같아.
그러게.
아, 이게 완전히, 완전히 달라졌어.
황무지가 나오기 전에. 근데 되게 이 변화구가 빠르지?
변화구는 야구인데, 자기야?
우리가 여태까지 가본 그 어떤 산도 이렇게 식생이 막 바뀌면서 다른 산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든 적은 없잖아.
어, 맞아.
신기해. 그러니까 오늘 가는 황무지 이후로는 식물이 아예 살 수가 없대.
와, 여기 확 트일 것 같아, 갑자기. 오, 보여, 보여, 뭐가 보여.
Yeah.
The hill, 오, there's snow.
Yeah. That is a Kibo.
우와.
On top of that part is Uhuru.
아, 만년설이 보입니다. 근데 많이 녹았네.
See, it's almost over. Before it were covered like the whole peak. But nowadays it's melting like each and every moment.
오케이.
Maybe after 5 to 6 years, no snow anymore. It's so sad.
Yes, too sad.
Yeah.
Now we are just hiking on the moorland vegetation zone.
아.
Yeah.
더워 죽겠네.
근데 자기 그 바람막이 자체가 더워가지고.
그러니까 후리스만 벗게.
그니까.
반팔은 너무.
반팔은 안 돼.
What about the wear only the t-shirt?
It's okay.
It's okay.
But make sure you're going to apply the sunscreen on your...
아, 오케이, 오케이.
Yeah.
왜냐면 그분 팔 다 벗겨졌잖아, 기호가.
Yeah, make sure.
후리스만 벗어야겠다.
어.
오늘의 첫 번째 휴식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
Yeah, also there is a washroom around. So if we want to use it, you may use it.
오케이, 오케이.
Yeah. At least after 15 minutes, we'll keep moving.
오케이. 자, 화장실 안 가도 돼?
아직 안 가도. 나 여기 앉아야겠다. 해를 등지고 앉아야겠어.
완전히 평원이 나타났습니다.
그러게 말입니다.
Why you?
야.
아,
와. Is it okay?
Hey, okay.
Many at work.
thank you so much.
Mtu kazi.
Yeah.
Money work.
너무 힘들겠다.
한국 노래야? 한국 노래인데?
<laughs> 아니, 아니. 어, 그렇네.
The makeup?
Is it Korean song?
한국 사람 같은데?
한국 사람이구나.
어,
Yeah, maybe. They sound
한국 사람이네.
맞네.
like Korean.
Yes.
예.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정상 갔다 오셨어요?
네.
와, 안 힘드셨어요?
와, 고생하셨습니다. 힘들어요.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파이팅!
좋겠다. 내려가는구나.
뒤에 구름 봐.
It's about 3,000 now.
3000.
Yes, you are doing good. Very, very good.
구름이 진짜 예술입니다. 와, 어떻게 저래?
진짜 예뻐요. 만년설 같기도 하고 바다 같기도 하고.
Good, 10 2.
Then the two.
조심해. 벌써 숨이 차기 시작해.
Starting of worshiping, do sacrifice, the South African nation emblem.
카멜레온이 있대요.
와우!
우와! 우와.
와,
오, 그랬어.
뭘 그랬어요? <laughs>
<laughs>
Yeah, nice, good.
이런 데 꽃을 피우다니.
Mama, please.
피크닉 사이트 다 왔어요. 도착이요. 간식 타임입니다. 머핀, 크래커, 주스. 와, 장관이다. 근데 구름 진짜.
근데 이렇게 큰 운해는 처음 보지.
딕슨, how high is here?
3,000, almost 3,200.
200.
Yeah.
오케이.
500이나 올려야 돼 또?
그러네. 아프리카 요리 뭐가 유명하지?
아프리카 요리? 바나나 구이? 근데 아프리카는 네팔보다 음식이 너무 별로야. 킬리만자로 후기 봤을 때 호롬보에서는 막 화장실 가는 것도 숨이 차더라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나는 히말라야에서 그런 걸 안 느껴봤으니까 숨 차는 것들을 막 계속 고산 적응하면서 올라갔으니까.
너무 높으니까?
근데 여기 오는데 평지에서도 숨이 차는 거야. 그게 강하게 힘들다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아, 여긴 숨 찰 때가 아닌데 왜 숨이 차지? 이런 느낌이야.
그래도 걷다가 먹으니까 맛있네.
근데 이 구도는 무슨 구도야? 땅도 안
준비됐어요?
네.
And they are smaller like that one.
The more you go up,
200년 넘은 나무라는 거잖아.
here we go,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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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Here we go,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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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Here we go. <laughs> Father is happy when he has a daughter.
<laughs> 여러분, 이제 이 능선 지나면 바로 보여? 야, 진짜 많이 걸어왔습니다. 여러분, 다 왔습니다. 호롬보에. 오, 헛이 되게 예쁜데요?
어제 것도 예쁘긴 했어.
We made it. Welcome to Horombo.
도착했습니다. 호롬보 헛. 저기요.
응?
갑자기 구름 몰려온 거 봐.
진짜네. 역시 오후가 되니까. 여러분 해냈습니다. 올라오면서 좀 숨이 찼었는데 오히려 더 올라오니까 좀 괜찮더라고.
그래. 하나, 둘, 셋.
Karibu sana. Yeah, we are here for you guys to your new room today.
아,
와우.
와우.
여러분, 저희는 오늘의 롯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3800m에 있는 호롬보 헛이고요. 한번 이 킬리만자로에 3년 전에 불이 났었대요. 그래서 새로 지은 롯지와 오래된 롯지가 조금 같이 있는데 오늘은 저희에게 새로운 롯지가 배정되었습니다. 어우, 숨차.
아니,
말하는 게 숨차네. Thank you so much.
Karibu.
아, 어제 롯지가 진짜 너무 안 좋아서.
너무 안 좋았어. 이 정도면은 이거는 산장이지.
아, 여러분 진짜 넓고 일단 이 2인용 침대가 이렇게 두 개 있습니다. 양쪽에. 그러니까 누가 더 올 수도 있는데 일단 여기 식탁도 있어서 아마 점심도 여기서 먹을 것 같아요.
여기서 아침도 여기서 먹으면 너무 좋겠다.
그리고 옆에 뭐 수납도 할 수 있고. 와, 어제랑 이거 천지 차이인데?
비교가 안 되네. 아, 규가 고생했다. 오늘은 확실히 힘들었어. Good.
근데 view는 이렇습니다. 저기 마인지봉 보이고.
아, 어제보다 100% 낫다.
아, 진짜, 진짜 너무 좋아요.
이 정도면 잘 수 있지.
진짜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그래서 여기가 저희 방입니다. 이 뒤로 가면 바로 화장실이고.
규가, 그래도 사빈이 했던 말들을 생각해.
네.
이 정도 높이에서는 계속 이거 귀 가리고 있어야 돼.
알았어.
모자부터 바꿔.
So
배고파. 여러분, 저희는 점심을 먹을 거고요. 이제 벌써 2시 반이야.
그니까.
저녁에 배 안 고프겠어. 좀 간단히 먹어야겠다. 이제 4시에 고산 적응 훈련을 위해서 한 200m 정도 올라갔다 내려올 예정이라서
1시간 반 정도 걸린대.
1시간 반 왕복? 갔다 와서 바로 또 저녁 먹고 하면은 그럼 조금만 먹어야 될 것 같아. 저녁에는 불닭볶음면이랑 스팸을 먹을 거기 때문에 너무 맛있겠다.
Thank you.
Potato.
Potato soup. 오케이.
Good. 아, 냄새 좋아.
이거는
이거는 먹을 수 있다.
어제 오이스프에 비하면 야. 야, 이건
아우, 짜. 근데 오이스프랑 똑같은 맛 났는데?
큰 차이는 없어.
그냥 오이 향이냐 감자 향이냐. 이거는 약간 이 추위와 고산과의 싸움이야.
아, 추워요. 이게 걸을 때는 그래도 몸을 계속 쓰니까 좀 나은데 여기 숙소에 딱 들어오면 이제 가만히 있으니까 금방 추워지더라고.
이따가 고산 적응 훈련을 안 가도 문제일 것 같아.
왜?
계속 이렇게 춥게 있어야 되잖아.
난 그냥 있고 싶어.
진짜?
응. 아예 그냥 싹 준비해놓고 지금부터 침낭에 들어가 있는 거지.
<laughs> 하루 종일?
오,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오, 다리다.
Asante. 오늘의 메뉴는 상당히 괜찮은데요?
오늘의 메뉴는 닭다리가 하나씩은 있네, 그래도.
닭다리 두 개랑 감자튀김이랑 이게 뭐 아프리카에서 많이 먹는 이런 야채인가 봐, 그치?
소스 같은. 일단 이거 저희 요게 배터리 충전이 진짜 어려워요. 그래서 이 카메라 배터리도 좀 아껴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끄고, 그리고 이따 저녁 시간에 다시 한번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배터리 off.
아, 지금 거의 침낭에 파묻혀 있다가 간신히 나왔네. 민서는 지금 기분이 아주 좋죠?
<laughs>
<laughs> 왜냐, 거사를 치렀습니다.
아유, 화장실 이틀 만에 갔네.
와, 텐트 진짜 춥겠다. 이거는 다른 루트에서 온 사람들이라고 하더라고요.
How high we will go?
4,000. Yeah, 4,000.
4,000.
Yeah. Ups and down, maybe 2 hours and a half or 3 hours.
1시간 반 왕복이라며.
아, 아까 딕슨은 그렇게 말했는데. 아, 여러분 지금 4시고요. 아, 돌아오면 6시 정도 되겠죠?
Mm.
이거 하는 거는 어디 가나 똑같구만.
They put us all this. It's a lot. My stone on the tallest star like this.
야, 여기 약간 아이슬란드 같기도 하다, 민수야, 근데.
여기 되게 멋있다.
지금 1시간째 걷고 있고요. 아직 살짝 띵한 거 빼고는 그래도 괜찮습니다. And then, that's a zebra rock.
Yeah.
와우, 진짜 zebra 같아.
You did the great job.
Over?
We are over, but no, it comes after biological weathering.
오케이.
After the rain, the chemical from the rock, they are just combining. Then after falling down, they are going to create this mark.
야, 가까이서 보니까 더 멋지다. 어떻게 바위도 아프리카 같아, 그지?
야, 신기하다.
너무 너무 예쁘다. 가자. 내려가는 건 금방이야. 여러분, 저기 구름 아래로 해가 지고 있어요. 너무 아름답습니다.
아, 짱이다. 여러분, 킬리만자로에서의 일몰입니다. 저희 거 요리하려고 지금 키친에 왔거든요?
Kuelewi.
이렇게 하는구나, 요리를.
Kwa nini?
민서야, 밥 한번 먹기 힘들다. Oh yes, perfect.
Nice smell.
Yeah.
Yeah. <laughs>
You want to try?
Yeah.
<laughs>
Very nice.
Very nice?
Yeah, I feel it.
You feel it?
I feel it, yeah.
The spice.
Karibu sana.
Asante sana, guys. Thank you.
Yeah.
I'm done. Thank you.
Yeah.
Okay.
아우, 추워.
Thank you.
와우.
와.
맛있게 드세요. 저는 사실 주방의 그 실태를 보면 밥을 못 먹을까봐 안 따라갔어.
저기 잘 안 가길 잘했어.
그런 말 하지 마.
맛있어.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희 밥 다 먹고 지금 씻고 이제 잘 준비 다 했습니다. 이제 내일은 6시에 일어나서 이제 키보 산장으로 가는 날입니다.
못 찍을까봐 걱정돼. 저희 지금 가이드가 고산병약 줘서 고산병약 하나 먹었거든요. 이게 증상이 아직은 없어요. 저희 둘 다. 아주 미세하게인데 고산병약을 미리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미리 먹었는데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이번 영상은 요렇게 끝날 것 같아요. 여러분 저희 할 수 있을까요? 산타네의 마지막 여정을 응원해주세요.
자, 하나, 둘, 셋. 간단해, 간단해, 산타네.
간단해, 간단해, 산타네! 킬리만자로! 가자.